로한이가 가지고 있는 지금의 문제는 다수의 구독 계정을 가진 분들의 크론이 묶여있는 상황. 상위 랭커들 핵과 금러들이나 중립 유저들이나 할 컨텐츠가 보탐 외엔 없고 그나마 통제하는 섭은 더더욱 할 게 없습니다. 첫 번째 루비 판매를 패키지로 내서 패키지에 조금씩 메리트를 부여하고 마일리지를 쌓아줘서 고대나 전설 등의 선택권이 주어지는 것 또한 고려해볼 만 일입니다. 루비 패키지로 인해 루비가 풀리게 되면 크론의 소모가 조금은 이루어질 듯. 그러나 크론 소모처가 단순히 뽑기 장비 강화에 그친다면 로한은 다수의 구독 계정을 놓치게 될 터. 예를 들어 지금 장비 슬롯 한 칸 빈 곳에 휘장이라는 아이템을 만들어서 휘장의 강화 시 추가되는 크론 소모 휘장의 승급의 크론 소모 휘장은 일반 고급 피귀고대 전설로 승급하도록 하면 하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크론 소모처에 대한 건 더욱 심도 있게 다뤄봐야 할 터이고 하지만 꼭 필요한 내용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월드 던전의 개발이 꼭 필요한 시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 현재 필드 보스들, 엘리자베스 오크로드 등등 출연하는 전장을 만들어서 아르미네스처럼 고대 skill book 조각을 드랍 확률 제작 성공. 그리고 월드보스 출연시켜 전설 skill book drop을 넣어둔다면 로한이 더더욱 발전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또 접속하면 던전 돌고 할 게 없는 유저들을 위해서 새로운 파티 인던의 개발 크론 입장 하루 제한을 두고 커뮤니티 활성화 보상은 예를 들어서 인던의 재화를 모아서 좋은 아이템으로 교환 정도가 어떨까 합니다. 이상 로한이를 좋아하는 유저가 로한이의 발전을 위해 한 말씀 드렸습니다.